잘라야지. 내가 잘지. 네가 잘.
필요함.
하나만 따고 나머지
포장 후 음식이 제가 영상에서 언니가 아웃백 스테이크를 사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다꾸는 이렇게 큰 스테이크를 제가 직접 마테로 만들어서 붙여서 꾸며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다이어리는 A5 사이즈 중에서 하나 골라볼게요. 그냥 이런 흰색 바탕에 모는 속지로 사용해 줄게요. 속지는 준비를 했고 스테이크를 만들어줄 마테는 이런 식으로 가져와 봤어요. 이 중에서 색감 괜찮은 거를 고를 건데 요거는 고기 말고 탄 부분을 얇게 잘라서 올릴까 생각 중인데 색감은 이게 제일이긴 한데 너무 얇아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일단 한번 붙여보고 색깔을 골라볼게요. 하게 된다면 두 줄 정도로 붙일 거거든요. 근데 확실히 고기 같은 느낌은 안 나서 조금 아쉽네요. 마테가 색감이 그렇게 다양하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어서 확실히 이게 좀 이쁠 것 같긴 하거든요. 좀 귀찮더라도 색감을 위해서 그냥 저 얇은 걸로 만들어 줄게요. 근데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이쪽에 이렇게 크게 요걸 만들고 나서 이렇게 동그랗게 오릴 생각을 일단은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저도 일단은 붙여볼게요. 이게 잘 하고 있는 건지 <laughs> 모르겠네요. 대충 한 요 정도로 할 건데 망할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마테로 꾸며서 다꾸를 해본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이게 좀 두꺼운 마테였으면 좀 더 수월하긴 했을 것 같은데 아쉬운 대로 색감을 맞춰야 되니까. 아이고. 근데 이게 스티커가 어떻게 <laughs> 되는 거지? 아니, 뭔가 스티커가 있으면 스티커를 붙이고 싶은데 좀 큰 게 조금 스테이크를 표현하고 싶은데 큰 스티커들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스티커들은 몇 개 있긴 했는데 제가 또 그림을 잘 그리면은 그림을 그리면 되는데 똥손이어가지고 그림도 못 그립니다. 사실 이것도 망할 것 같지만 도전을 한번 해보는 거죠. 한 줄만 더 붙일까요? 다꾸 하루 이틀 <laughs> 망하는 것도 아니고 괜찮습니다. 이렇게 붙였고, 한 요 정도? 아이고, 요 정도로 자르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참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어떻게 자르지? <laughs> 그냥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칼로 한번 잘라볼게요. 근데 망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겹이 있으니까 밀리네요. 이건 생각도 못했다. 이게 다이소 제품이다 보니까 접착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더 그러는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일단 한 겹씩 떼보고 수습을 해볼게요. 이게 뭐죠? 약간 군고구마 같은데. 군고구마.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사실 고기가 항상 그렇게 동그랗게 생긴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너무 위로 조금 올라온 <laughs> 했는데 뭐 어쩌겠어요. 일단 여기 아래다 아웃백을 써도 되고, 그러니까 일단 그 고기 위에 그릴 자국을 내줄 이 검은 마스킹 테이프를 일단 얇게 썰어 보겠습니다. 4줄 정도 내줬는데 하나씩 떼서 붙여볼게요. 근데 이게 약간 이 그릴처럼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맞을까요, 이게? <laughs> 어떡하지? <laughs> 이 고기인데 엄청 비싼 그 스테이크인데 <laughs> 어떡하지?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이렇게 됐는데. <laughs> 어쨌든 스티커들을 붙여서 좀 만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 저희가 배불러가지고 양이 많아서 다 못 먹었거든요. 이렇게 아웃백 이 빨간색 글자잖아요. 근데 제가 빨간색 알파벳 갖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요걸 붙이면 좀 안 이쁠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거밖에 빨간색이 없어가지고 이걸로 붙여볼게요. 된다면 여기에다가 붙여볼게요.
뭔가 여기 이 스테이크 주변에 아웃백을 안 붙이면은 스테이크인지 모를 것 같아요. 사실 써져 있어도 <laughs> 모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티를 내기 위해서 비싼 스테이크다, 아웃백. 그래도 이게 약간 붙이고 나니까 여기가 빨가니까 이 글자의 시선이 좀 집중돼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날짜도 통일성 있게 다이소 스티커로 해줄게요. 약간 이런 원형 스티커 활용해서 4월 22일. 그리고 코스트코 장 보는 것도 하고 신발도 샀으니까 뭔가 장 보는 거? 뭐가 붙일까요? 이게 조금 귀엽긴 하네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이렇게 하트랑 칼이랑 포크 붙여줬는데 제가 영상을 <laughs> 안 누르고 그냥 했네요. 몰랐어요. 여기는 브랜드 그 이름이 써져 있어서 이렇게 가렸고요. 뭔가 이 정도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역 나눠줬고요.